베트남 언론이 또 한 번 한국을 도발했습니다. 현재 베트남은 심각한 전력난을 겪고 있는데 그 이유가 한국이라는 겁니다. 영국의 로이터 통신은 베트남 산업통상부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베트남이 심각한 전력 부족 현상에 직면할 것이라고 말했다. 베트남의 전력 수요는 이천이십일 년 육십육억 킬로와트시를 초과해 이천이십삼 년까지 백오십억 킬로와트시로 증가할 것이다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베트남 일부 언론 매체들은 베트남의 전기 부족 현상이 일반용 전기요금보다 저렴한 산업용 전기요금으로 해외 기업들이 전기를 낭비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베트남에 진출한 해외 기업들 중 절대적인 비중이 바로 한국 기업입니다. 베트남 전체 수출의 삼십오 퍼센트, 베트남 지디피의 이십팔 퍼센트를 삼성전자 베트남 법인이 담당하고 있을 만큼 독보적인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고, 효성도 베트남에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해 공장을 증설했고 지난 십 년간 매출액이 삼십 배 증가하여 어느덧 베트남 법인 연매출 삼조 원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동남아 최빈국 중 하나였던 베트남이 현재 한국 기업들 덕분에 동남아시아에서 경제발전 가능성이 가장 높은 나라, 중산층 증가율이 가장 높은 나라로 발전했습니다. 그런데도 베트남 일부 언론들은 이제 와서야 베트남의 전력난이 응유엔 쑤언푹 베트남 총리가 한국 기업들의 낮은 산업용 전기요금이라는 혜택을 주었기 때문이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황당한 일이죠. 이보다 더 황당한 것은 이렇게 베트남 경제성장을 이끌어준 한국 기업들에는 온갖 비난의 목소리를 퍼붓고 있는 베트남 일부 매체들이 일본에는 이상할 정도로 호의적이라는 것입니다. 한국이 코로나십구로 마스크 부족 현상을 겪던 지난 삼월에서 사월, 베트남은 한국이 아닌 일본에 가장 많은 마스크를 보내주었고, 베트남 국립위생역학연구소는 일본 나가사키대 소속 전문가 그리고 연구진들과 협업하여 지금 보시는 이 진단키트를 개발했다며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방위산업에서도 일본과 베트남의 밀월 관계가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베트남의 공적 개발 원조를 통해 일본에서 만든 경비함을 지원받았고 추가로 해양경비대 함정 여섯 척 도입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여기에 얼마 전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가 응유엔 쑤언푹 베트남 총리를 만나 일본 베트남 방위장비 기술 이전 협정을 체결한다는 데 합의하고, 이를 통해 일본에서 생산한 방위 장비를 베트남에 수출할 수 있는 법적인 틀을 완성시켰습니다. 스가 총리는 기자회견에서 양국이 방위 장비와 기술 이전에 대한 실질적인 합의에 도달한 것은 안보 측면에서 큰 걸음을 내디딘 것이다 라고 의미를 부여하며, 응유엔 쑤언푹 베트남 총리는 천구백칠십에서 천구백팔십 년대 북한에 납치된 일본인 송환을 위한 일본 정부의 노력을 지지한다는 입장을 밝혔다 라고 전하며 일본과 베트남의 친밀함을 과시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베트남 현지 매체 징은 일본 유통업체 다카시마야가 베트남 부동산 시장에 진출한다 라며 일본의 다카시마야가 하노이 스타일레이크 신도시의 상가와 사무용 빌딩 그리고 국제교육기구 에듀핏 학교를 건설한다며 대대적인 보도를 냈고, 베트남 현지 매체 베트남 비즈는 일본의 이온그룹이 일억 팔천만 달러를 투자해 베트남 내 여섯 번째 쇼핑몰 하이풍 레잔 지점을 오픈할 예정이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십억 달러를 추가로 투자해 베트남 전역에 일본의 이온 쇼핑몰 스무 개를 오픈할 것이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베트남 일부 매체들은 실질적으로 수십만 명에 달하는 베트남인들에게 업계 최고 수준의 대우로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는 한국 기업들이 사용하는 전기요금은 아깝다며 생떼를 쓰고 있는 대신 기껏해야 베트남 현지 직원 수십 명을 고용한 뒤 수익금 전부를 일본으로 챙겨가고 있는 일본 기업들에는 호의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는 황당한 상황입니다. 결국 한국 기업들이 중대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베트남에 진출한 지 오 년 만에 이마트는 사업 철수를 결정했습니다. 이마트는 베트남에서 여섯 개 이상의 대형마트를 오픈하는 규모의 경제를 기획해 막대한 자금을 투자하려 했지만 베트남 현지 당국의 지나친 규제와 까탈스러운 인허가 과정의 어려움으로 기초공사 단계에서 공사를 멈춰야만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 년간 사천육백억 원을 베트남에 투자하겠다고 밝혔던 이마트는 이를 절반 수준인 이천사백칠십팔억 원으로 대폭 낮췄습니다. 이마트가 베트남 사업 철수라는 과감한 결단을 내린 것은 과거 중국에서 한 뼈저린 실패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의지도 담겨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중국에 진출한 이마트는 한때 현지 매장을 스물여섯 개까지 늘리며 공격적으로 사업을 확장했는데요. 중국 당국의 도를 넘는 규제에 이천십육 년 사드 사태로 중국인들의 혐한 감정에 극에 치달으면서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이마트는 베트남에서 철수하는 대신 급성장 중인 미국 시장에 본격적인 투자를 진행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베트남 입장에서는 엄청난 타격입니다. 이마트 베트남 고밥점은 매출액 연간 팔백억 원 수준이지만 점포 인력은 삼백 명이 넘습니다. 유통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대형마트는 최소 매장이 열 개 이상이 돼야 제조사와 가격 협상 능력을 갖게 되고 물류 효율도 나오기 때문에 이마트가 최소 열 개 이상의 점포를 설립했을 가능성을 고려한다면 베트남은 최소 삼천 명 이상의 양질의 일자리 기회를 놓쳤을 뿐만 아니라 수많은 베트남 농업 종사자들과 소상공인들이 회전율을 높여 수익을 극대화할 기회까지 모두 날려버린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베트남이 진짜로 큰일 난 것은 이 기회를 틈타 인도가 한국 기업에 파격적인 제안을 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삼성을 비롯한 한국 기업들이 다른 국가에서는 베트남만큼 큰 혜택을 찾기 힘든 상황이라며 어쩔 수 없이 베트남의 공장을 계속해서 유지해야 하는 방법밖에 없겠지만 베트남보다 더 큰 혜택을 주는 국가가 있다면 이제는 베트남이 한국 기업에 더 절실하게 매달려야 하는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베트남이 가장 우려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인도가 삼성을 비롯한 한국 기업에 대규모 선물 보따리를 풀었습니다. 특별 재정 인센티브와 함께 각종 세제 혜택까지 몽땅 안겨주었습니다. 베트남을 스마트폰 전초 기지로 삼은 삼성전자, 일 년에 삼억 대에 육박하는 스마트폰을 판매하고 있는 삼성전자가 절반 가까이를 베트남에서 생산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삼성전자의 핵심 스마트폰 기지가 베트남이 아닌 인도가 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인도 현지 매체 이코노믹 타임스 나우에 따르면 최근 삼성전자 인도 법인이 향후 오 년 동안 사십칠조 원을 투자해 인도 스마트폰 생산을 대폭 확대하겠다는 계획을 인도 정부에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삼성이 베트남 공장 라인 일부를 옮길 것이라는 관측까지 나오면서 베트남은 그야말로 충격에 빠졌는데요. 인도 정부는 중대 결정을 한 삼성을 위해 천억 원 규모의 재정 혜택과 함께 공장 설립에 따른 각종 세금을 면제해주는 혜택을 삼성 디스플레이에 제공하는 것을 시작으로 상상을 초월하는 선물 보따리를 삼성그룹에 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국이 지디피 기준 동남아 일 위 국가이자 세계 인구 사 위인 인도네시아와 에프티에이보다 더 강력한 세파를 체결하는 데 성공하면서 한국의 대기업들이 베트남이 아닌 인도네시아의 투자를 대폭 늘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이번 협정으로 한국에서 수입하는 전체 품목의 구십오 점 팔 퍼센트에 대해 관세를 철폐하고 특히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에 대해 관세를 즉시 완전히 없애면서 한국 자동차 수출이 대폭 늘어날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에 현대차는 단숨에 세계 일 위로 급부상한 엘지화학과 손잡고 베트남이 아닌 인도네시아에 배터리 합작 공장을 지을 것이라는 소식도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미국은 베트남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트럼프 행정부가 베트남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했다. 베트남 정부가 외환시장에 부적절하게 개입했다. 미국 재무부가 베트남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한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 조치다. 라며 스티븐 므누신 미국 재무장관의 발언을 인용해 베트남은 환율을 조작하여 해외에서 부당하게 제품을 저렴하게 판매했다. 베트남이 외국 경쟁자들을 상대로 불공정한 이점을 얻지 못하도록 할 것이다. 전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미국에서 인천공항을 경유해 중국으로 귀국한 중국인 유학생이 코로나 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중국 지린성 위생건강위원회에 따르면 미국에서 유학하던 중국 산시성 출신 남성 A씨는 지난달 십구일 미국 뉴욕발 아시아나 항공 오주 이백이십여 편을 이용해 인천공항에 온 뒤 같은 달 이십일일 환승 비행기를 타고 중국 창춘시 롱자국제공항에 도착했다.
이후 이십오일 현지 검역시설에서 코로나 십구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공개했다. A씨는 지난달 이십일 오후 다섯 시 인천공항에 도착해 다음날 오전 아홉 시 중국 창춘행 아시아나 항공기에 탑승했다는 점에 비춰볼 때 약 열여섯 시간 동안 인천공항 환승구역에 머물렀던 것으로 보인다. A씨가 뉴욕에서 탑승했던 오지 백이십이 편에는 백구 명의 승객이 탑승했었다. 이 가운데 예순아홉 명이 중국인이었던 것으로 검역당국은 파악하고 있다. 인천공항의 경우 제삼국으로 가는 환승객에 대해서도 건강상태 질문서를 받는 등 사실상 전수검사를 실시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환승객이 기침과 발열 등 코로나 십구 가능성이 있는 증상을 보이거나 확진 판정을 받을 경우에는 제삼국으로 가는 항공기에 탑승할 수 없도록 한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중국 우한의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발원했다는 결정적인 증거를 담은 보고서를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도 중국의 책임을 묻겠다고 강조했다. 삼 일 미국 씨엔엔 방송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워싱턴 링컨 기념관에서 방송된 폭스뉴스 주최 타운홀 행사에 출연해 코로나 십구가 중국 우한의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시작됐다는 결정적인 증거를 담은 보고서가 나올 거라고 밝혔다. 중국의 연구소에서 의도적이든 의도적이지 않든 바이러스가 나온 것인가라는 진행자 질문에 트럼프 대통령은 내 의견은 그들이 실수를 저질렀다는 것이라고 답했다. 이어 그들은 이를 덮으려 했다. 하지만 불을 끄지 못했다고 주장하면서 그들은 사람들이 중국으로 들어오는 건 막았지만 중국인들이 세계 곳곳으로 돌아다니는 건 막지 못했다고 말했다. 이어 그들은 문제가 발생했다는 걸 알고 있었다. 나는 그들이 이 문제에 당황했다고 판단한다고 부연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 이어 폼페이오 장관도 삼 일 코로나 십구가 중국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시작됐다는 거대한 증거가 있다고 주장했다. 블룸버그 통신 등 외신에 따르면 폼페이오 장관은 이날 에이비씨 뉴스에 출연해 이것이 우한에 있는 그 연구소에서 나왔다는 증거가 있다고 말할 수 있다고 말했다. 이어 중국이 세계를 감염시킨 전력이 있고 수준 이하의 연구소를 운영한 전력이 있다는 점을 기억하라며 중국 연구소 실패 결과로 전 세계가 바이러스에 노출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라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매우 분명하다며 이는 우리가 그들의 책임을 물을 것이며 우리 자신의 시간표에 따라 그렇게 할 것이라는 점이라고 강조했다. 그동안 미국은 코로나 십구가 중국 관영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발원했을 것이라는 의혹을 지속해서 제기했다. 일부 전문가들도 야생동물 판매가 활발한 우한이 환한 시장에서 코로나가 확산됐을 가능성도 제기해왔다. 이에 대해 중국 정부는 우한 연구소가 코로나 십구 발원지라는 주장을 거듭 부인해왔다. 한편 중국이 세계보건기구의 코로나 십구 환자 발생을 공식 보고하기 전 프랑스에서 환자가 발생했다는 주장이 제기됐다.
사일 로이터 통신과 프랑스 공영 라디오 방송 알에프아이 등에 따르면 파리 생드니의 한 의사 단체는 전날 국제화학요법 학회지에 발표한 글에서 프랑스에서 코로나 십구 감염자가 처음 보고되기 한 달 전인 지난해 십이월 말 이미 코로나 십구가 프랑스에 퍼지고 있었다고 주장했다. 프랑스에서는 지난 일월 이십사일 중국 우한을 여행하고 돌아온 두 명이 처음으로 코로나 십구 양성 판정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 단체는 지난해 십이월 이일부터 올해 일월 십육일 사이 파리 지역의 두 개 병원에 독감 증상으로 입원했으나 독감 확진을 받지 않은 환자들로부터 채취한 냉동 샘플에 대해 코로나 십구 감염 여부를 확인했다. 그 결과 지난해 십이월 이십칠일 코로나 십구 양성 반응을 보인 환자가 나왔다. 이는 중국이 코로나 십구 환자 발생을 공식 보고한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일보다 사 일 빠른 것이다. 재검사에서 양성 반응이 확인된 환자는 프랑스에서 수년간 거주하며 생선 가게에서 근무한 알제리 태생의 사십이 세 남성이었다고 미 씨엔엔은 전했다. 중국 여행 경력이 없는 이 남성은 지난해 팔월 마지막으로 알제리에 다녀왔고 자녀 중 한 명도 아팠던 것으로 조사됐다. 이 단체는 이를 근거로 지난해 십이월 말 이미 프랑스에서 퍼지고 있었다는 의미라고 주장했다. 이 단체에 속한 의사인 이브 코엔은 현지 방송 비에프엠 티비와의 인터뷰에서 나중에 이 남성의 부인이 슈퍼마켓에서 중국인들과 함께 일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며 부인을 통한 무증상 전염이 일어났을 가능성이 있는지 당국의 조사가 필요한 부분이라고 밝혔다. 앞서 지난 삼월 이탈리아 마리오 네그리 약학연구소 소장 주세페 레무치도 지난해 십일월 북부지방에서 노인들 사이에서 원인 모를 폐렴이 발생했다고 주장했다. 이탈리아에선 일월 삼십일일 중국인 관광객이 첫 확진 판정을 받았고 지역사회 감염이 보고된 것은 이월 이십일일이었다. 이를 두고 중국이 중국 발원설을 희석하는 데 이용하자 레무치 소장은 어떤 경로를 통해 중국에서 온 바이러스가 지난해 십이월 이전에 유행했다는 의미라고 설명했다. 죽음의 배상 물어달라. 중 코로나 이겼지만 세계를 잃었다. 중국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상황이 점점 안정을 찾는 것과는 정반대로 중국을 향한 세계의 비판 여론은 날로 비동하는 모습이어서 대조적이다. 중국은 이십오일 자정 현재 십일 일 연속 단 한 명의 코로나 십구 사망자가 나오지 않았다. 또 코로나 십구의 지난 후베이성의 우한에선 지난 이십사일부터 중증 환자 제로 상태를 기록 중이다. 그러나 코로나 십구 사태와 관련해 중국의 책임을 묻는 목소리는 점점 커지고 있다. 심지어 중국의 각 도시와 맺었던 우호 관계를 끊는 도시가 속출하고 있다. 대표적인 국가가 스웨덴이다. 중화권 인터넷 매체 더웨이는 스웨덴 언론을 인용해 지난 이십이일 스웨덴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인 예테보리가 중국의 경제 수도인 상하이와 맺었던 삼십사 년에 걸친 자매결연 관계를 중단한다고 보도했다.
예테보리 의회 관계자는 상하이와의 교류가 많지 않았다고 말했지만 실제 이유는 점증하는 스웨덴 국민의 중국에 대한 반감이라고 스웨덴 언론은 말했다. 코로나 십구 초기 진상을 제대로 알리지 않았고 최초 폭로자 리원량 탄압이 큰 영향을 미쳤다. 또 이후 중국 외교부 대변인의 거친 언사와 선전을 여과 없이 전달하는 중국 매체 보도로 인해 스웨덴 국민이 중국의 실체에 대해 보다 분명한 인식을 갖게 된 게 중국 도시와의 우호 관계를 끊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한다. 예테보리에 앞서 스웨덴의 린코핑이나 오레브로도 중국 도시와의 자매결연 관계를 단절했다. 과거 스웨덴의 백십육 개 도시가 중국의 각 도시와 우호 관계를 맺고 있었으나 코로나 십구 사태를 전후해 약 백 개 도시가 이 같은 관계를 끊었다고 도웨이는 전했다. 이에 앞서 지난 십사일엔 호주 뉴사우스웨일즈의 와가와가시가 중국 윈난성 쿤밍과의 삼십이 년에 걸친 자매결연 관계를 단절했다. 와가와가시의 폴 퍼닐 의원은 중국 정부가 코로나 십구를 이용해